더블 배틀을 그러면은 총 체육관장 포함해가지고 네 번을 해야 되잖아. 너무 빡센데? 일 더하기 일은 이입니다. 어둠 대신 망망이야. 귀엽고. 바카웃으로 끝내주지. 넌 방어나 해라. 여기도 맛집이네. 바카웃이 광역기인데 문제는 이제 명중률이 구십오 퍼센트인 거? 그래 그래 잘 아는구나 꼬맹이. 들어가거라. 솔직히 제 이름 때문에 쫄았어. 진짜 한방 일격겠을까봐. 하지만 아니었고. 어우 쪽팔려. 어우 쪽팔려. 사실 세대별 약점 그거 사실 나 잘 모르겠어. 글쩍글쩍. 다 안 외우고 다녀서. 그 상성이 세대별로 막 바뀌었잖아요. 근데 나 그거 다 못 외우고 다녀. 너무 빡세. 가자! 강철이 악 반감하다가 사라진 걸. 그니까 그 저거를 난 일일이 못 외우겠다니까. 와, 빛의 장마? 저, 저 내 특공을 깎아. 잠깐만. 와, 따르케한테 안 맞았어. 미띠.
이연방 가자. 이번엔 실패할 때, 실패가 아닐 때 내가, 음, 그래. 내가 말을 잘못했지. 뜨아거 단단한 거 봐, 레벨 높아서. 마, 이게 레벨빨이다. 아, 따라큐 옆에 있는 애들부터 치워주고. 저 갈가목이랑 뜨아거 체력 차이 보세요. 곰파한테 두들겨 맞던 그 시절 때 다 그런 거 그리워하지 마십시오. 저한테는 굉장히 힘들었습니다. 설마!
못 맞췄지?
와. 아, 근데 아니, 오 퍼센트 확률이 왜 이렇게 큰데. 이연방 가자! 가자! 아유.
응, 아니야.
됐다, 내가 너한테 뭘 바라겠니. 아, 왜 갈가복이 단단한데? 음, 취소. 그래, 이젠 맞아야지. 아, 귀여워. 디제이 망망이. 망망이로 챌린지하고. 빡센데. 뚜껑 깎아버려. 어, 자석 아니야. 빛의 장막도 없어졌어. 망망이는 백 렙이어도 힘들 것 같아요. 아니, 그니깐요. 아니, 님들 누구를 응원하는 거야, 지금? 이런 미팅. 야, 다 올리면 어떡해. 아니, 오랭어? 선 넘네. 아. 아! 저런 비열한. 자, 끝내는 거야. 끝내는 거야.
잠깐만. 야, 잠깐만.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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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잠깐만, 잠깐만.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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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. 어, 병상천병? <gasps> 아니, 잠깐, 병상천병 급소는 좀 심, 심해. 할매. 할매 다시 맞짱 까. 할매. 내가 우스워? 할매, 이리 와. 할매! 내가 진짜 할매 오늘 꺾고 간다, 무조건. 내가 진짜 자존심이 상해서 안 되, 뭐하냐, 미알라이도. 내가 진짜 자존심이 상해서 안 되겠어. 와, 나 정말. 어, 자존심 상해. 노인 공경 아니고 노인 공격입니다. 아, 방전은 자속이 아니지만 병상천병은 자속이라고. 리얼 키키. 아, 왜지? 노인 공격 들어가자. 난 봐주지 않는다. 이걸 왜 다시 봐야 되는 거야, 아까 봤. 아, 이게 진짜 은근 킹받는 부분이랄 거야. 나 이미 얘한테 한 번 발렸는데 놀리는 것도 아니고 다시 처음 만나는 것처럼, 어? 이거는 기만이지. 차라리 어이구 두 번째 도전왔어. 그래 그래 이번에 힘내라고 약간 이런 식으로 해주던가. 그것도 아니고. 아, 진짜 바쿠아웃 이제 안 빗나갈 때 됐잖아. 이건 매수야. 가자. 가자. 이번에는 무조건 하는 거야, 무조건. 됐다. 이연방어 이제 성공할 때 됐다. 그렇지. 아, 이거지. 그래, 따가 때리지 말라고. 그래, 묘둥이 마지막 한 방인데 쟤를 아까워? 안 맞춰가지고 그 짜증나는 섀도우 머시기를 내가 맞았어야 됐어?
아, 근데 진짜 다시 생각해보니까 진짜 악랄하다. 스파크 날리다가 마비 걸리면 병상첨정 날리는 거 아니야? 마비 걸릴 때까지 그 방전 썼다가 진짜 굉장한 인성인걸? 그러게, 그거 있었으면 진짜. 마비는 안 돼, 마비는 안 돼. 그렇지, 마비는 안 되지. 아니, 나는 이랭업 해주고 쟤 혼자 오랭업 해주는 게 진짜, 진짜 그것보다 하다. 왜 나는, 나도 오랭업 해줘. 나도 오랭업. 할매 이걸로 청산했다. 에너자이저 할머니. 나 이제 체육관 하나 남았어요. 오, 섀도볼. 자, 이거 깔끔하게 이기고 방종합시다. 근데 나 얘가 진짜 제일 힘들던데. 얘가 막 뭐야, 특방 다 깎아놓고 나를 두들겨 패 그냥. 포켓몬 현실에 있었으면. 어? 아? 어? 야, 가자. 마지막 체육관 밀러 가보자. 아, 얘가 제일 어려워요. 음, 리파 체육관이 제일 어려운 것 같아. 아, 물론 공포 제외하고.
얘도 벌써 한 지금 세 번째 도전이에요. 세 번째. 심지어 체육관 관장한테 세 번째 진 게 아니라 엔피씨한테만 세 번 졌어요. 아니 두 번 져서 두 번. 그래서 이번이 세 번째인 거거든요. 아우 아저씨. 아저씨. 아저 꼴보기 싫은 티그킹 저거. 아유. 아. 저거. 저거? 그래, 저 파워, 파워장 같은 이상한 기술 쓴다고. 오 퍼센트 확률 빗나가는 건 좀 그렇잖아. 진짜 그놈의 오 퍼센트가 뭐길래. 나한테 왜 그러는 건데. 와, 급속이 잘 맞춰, 갑자기. 우와. 문 반환 미쳤다. 됐어, 됐어. 너를 빨리 꺾고 방종을 함으로써 빠른 퇴근을 하겠다. 얘가 팔 대에서는 제일 미녀죠? 아니요, 미녀, 미녀는 그리샤입니다. 와, 이걸 버텨? 야, 가디안 나왔네, 가디안. 테라 한번 갖고 가보자. 할 수 있어. 너 정도면 다섯 시 사이 어쩌고 테라 스타일을 하면. 가디안 암컷 합격. 아름다움이 뭔지 아시는 분이야. 그렇지. 하지만 바로 한방컷 들어가지고요.
오, 클래스포트라 빨라. 오, 좀 아픈데. 하지만 귀가 더 아픈데. 너 에스퍼테라 할 거잖아. 설마 바크 아저씨 빗나가거나 그러진 않겠지? 에이, 설마. 예상이 쉬운 체육관 관장들이었습니다. 와, 단단해 플라지스 역시. 오, 근데 이거 좀 많이 아플 것 같은데? 오, 좀 아파. 자, 우리도 자석 기술을 보여주자고. 그렇지. 자, 이렇게 마지막 체육관까지 격파 완료했습니다. 퇴근이다. 아, 근데 리파 너무 예쁘다. 예쁘긴 하다. 예뻐요. 와, 오늘 야무지게 했다. 오늘 레전드 루트 다 밀고 체육관도 다 밀고 이제 다 마지막씩만 남아있죠? 오늘도 와주셔서 감사합니다. 내일 공지로 만나요. 강방강방. 오늘도 와주셔서 감사해요.